다들 자체적으로 생존하세요.
영혼의 강을 헤매는
생존만이 살 길이다.
지금이라도 돌아가라.
본인 생존 잘해야 해요. 나 믿지 마. 나는 갑자기 푹 찍하고 죽을 수도 있고 말이지. 갑자기 알 수 없는 일이라 이 말이야. 뭐야? 아바님 딜이 왜 이렇게 좋아?
평화로운 안식처였군.
법사가 지금 안 좋다고 들었는데.
법사 안 좋기는 법사 좋아.
좋아? 냉법이야. 뭐, 냉법이야.
냉법 좋아. 냉법 좋다.
아, 냉법인지 화법인지 모른다고. 냉법 맞네. 보호막이. 반짝이는 별빛 아래 소근소근 소근대는 그날 밤.
아바님이야?
샤마리님.
샤마리님.
마리님.
오, 좋으신데?
법사한지도 몰랐네.
일단
반짝이는 일렘하고 막내만 어떻게 잘 넘기면 아무.
냉법이 단일이 좋으니까 단일
아, 냉법이 단일이 좋아요.
단일도 좋아.
아, 그래요?
광도 좋고.
아니, 근데 우리 후엘님은 어제,
아이씨.
후엘님은 역시 법사가 좋아만 하지 잘 안 되구나.
낯선 자여, 목숨을 잃기 싫으.
아니야, 뭐 상처 입어. 다른 거 잘하시잖아. 아니, 이 샤마리님은 뭐 힐도 잘하고 딜도 잘하고 만지면 다 잘하네. 뚜루뚜뚜 뚜루뚜뚜. 이것도 안 했다. 뚜루뚜루뚜뚜. 내 고양이 친구. 뚜루뚜뚜뚜 뚜루뚜뚜 뚜루뚜뚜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4, 3, 2,
밍밍님 엄청 바쁜가 보다. 화이팅해. 아, 후, 히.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똥쓰고 똥쓰고.
꽁스레 꽁스거. 따라따따 따라따따. 이거 하고 점심 먹고 시간 봐서 한 판 가든가. 오늘은 날이 꿀꿀무리 하니까네 빨래 못 하니까네 뭐 집안일 할 거 있나 찾아보고.
그런 거 없어. 우리는 생기면 바로 지워야 돼. 사마리님. 제발 이거 끝까지 갖고 있다 지우게 해달래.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우리 파티는 빨리 지워야지. 안 그러면 헬돼요.
조심해.
달비님 자리 비움인가봐. 왜 죽었지? 달비님 안 돼. 정신을 챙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달비님 옆에 서야지. 우리 블러드는 썼구나. 다행이다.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따따. 월식이다. I'm 월식. I'm ready 뭐냐? 지용님, 나 이제 좀 복술 같아 보인다. 언제 뭐 깔아야 되는지 좀 감을 잡는 것 같아. 그자, 지용님.
4, 3, 2, 1.
오, 나가 복술에 대해서 3일밖에 안 갖고 놀았는데 터득해본 것 같은데 느낌이 다급해하지 않고 단수가 낮아서 그런가? 나 똑똑해졌어, 복술.
넬줄은 우릴 버렸다.
그러게 말이야. 16단이어도 죽을 법한데 나가 안 죽네. 으흐. 뭔가 이상해. 안 죽으니까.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든가 파티원이 <laughs> 죽든가 죽어야 되는데 딜이 좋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말이지. 잘 모르겠네. 무튼 피가 쭉쭉 빠는데, 파티원 피가 쭉쭉 빠는데 별로 당황해하지 않아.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마치. 맞지?
다급해하지 않고 하고 있다 이 말이야. 이상하다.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당혹스럽네.
4, 3, 2, 1.
안 그래. 내가 이럴 리가. 오, 대보를 왜 나한테 하냐. 아니, 일단 나한테 둘러놔. 급하니까. 사마리님도 놀랬겠다. 사마리님이 처음에 나 복수 가르쳐 주신 분이거든. 어라, 복수님이 힐이 좀 되네. 뭐지? 원래 저런 분이 아닌데. 나가 안 밟았어. 달빛님이 밟았어. 나가 밟은 게 아니야. 사마리님도 분명히 당황하고 있을 거야. 복자님이 저렇게 복수에 대해 잘했던가 이러면서. 나는 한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 하루같이 복자만 바라보다 오늘도 시클 못해 울고 있는 내 파티원. 일편단심 복자 파티, 일편단심 복자 파티, 클리어 하는 파티. 아오, 오, 아, 지웅님 미안해. 놀다가 밟았어. 미안해요. 놀다가 밟았어요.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건데 나 알고 있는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밟을 수도 있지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문어님 어서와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복자. 아어. 엄마! 노래 부를 때가 아니다. 오늘 한번 시크를 차단! 하고 싶어. 나는 복자. 애들 내는 복자. 과연 오늘은 시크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요, 안 돼요. 저는 그냥 적당히 즐길래요.
어둠달에 와서도 나는 똥을 싸는 복자입니다. 용서해줘요. 잘한다. 왜 죽었어?
5, 4, 3, 2, 1.
왜 죽었어? 이거 뭐냐? 비비자 비비자. 일어나지 마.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복자 죽네. 아 기절이네. 우리 둘 다 죽겠네. 아, 살았네. 괜찮아. 왜 죽었지? 근데 저 두 분은 이해가 안 가네. 나도 사는 거를 왜 죽었을까? 아, 그거 시전 속도가 왜 빨라졌느냐면 가르쳐줬어, 암사님이. 성이 나는 가속이 너무 부족하다고 징징거렸잖아. 근데 암사님이 그러더라고. 성에를 안 바르고 힐을 하면 가속이 안, 시전 속도가 엄청 느리다고. 성에를 무조건 먼저 바르면 발라놓고 힐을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나가 지용님하고 달비님하고 20단 가는 게 꿈인데 때려쳐. 시즌 1 시즌이 끝날 때까지 20단은 못 갈 듯 차단. 결국은 뭐 어떻게 됐다? 나의 꿈은 제2시즌으로 넘어갔다. 달비님과 지용님이랑 20단 가는 나의 꿈은 2시즌으로 <laughs> 넘어갔다. 1시즌에서 <laughs> 이루지 못하고. <laughs> 닉네임을 왜 바꿔요? 좋구만 문어.
4, 3, 2, 1.
바꾸지 마요. 왜 바꿔? 그 좋은 닉네임을 왜 바꿔요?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나가 문호니까 문호님을 한 방에 기억하지. 딴 거 해봐. 이런 버퍼링 생길 수 있다고요. 아주 훌륭한 아디를 왜 바꿀라 그럴까? 문호님 바꾸지 마요.
5, 4,
바꾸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건. 뭐냐, 이상하는 건가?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아, 힐이 더 빨라질 수 없냐고? 가속을 올려야지. 지금 나가 가속이 17밖에 안 돼. 20이나 20 정도만 올라가도 더 빨라질 수 있을 거야. 원래 복술 가속이 그거래. 20에서 23일에 좀 편하게 하려면 23까지는 올리면 되게 편하대. 근데 나는 알다시피 지금 가속이 늦게 시작, 이제 복술한 지 2주밖에 안 됐잖아. 일주 반인가 밖에 안, 일주일 반밖에 안 됐잖아. 그래서 아이템이 너무 특화가 높아, 지금.
우선 대상을 정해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 이 지렁이 너무 싫어.
4, 3, 2,
지렁이 너무 싫어. 너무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속을 빨리 하려면 20 정도까지는 올리고 이게 그래도 근데 성에 발라놓고 하니까 좀 할만해. 그전에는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그나마 할만해. 근데 이제 단수 올라가면 힘들어. 힐이.
그걸 발라.
어?
가속으로.
나 이거 돼지 생명의 무기 바르고 있어가지고.
가속으로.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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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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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으르렁 캉캉 으르렁 캉캉 어서와. 오늘 하루도 잘 보내. 회드는 또 다르지 않을까? 회드 특성은? 나가 불을 안 올려도 된다 이 말이야. Oh my god. 불 안 올려도 되는데 너무 행복한 거 있지.
엄청 빨리 왔네.
지용님이 이를 악물었어. <laughs>
아, 16단이구나.
3, 2,
이상하네. 16단은 기본 단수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어제 16단도 돌 깨먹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적응하면 돼.
오늘 적응했다고 내일 내가 될 것 같아. 날마다 <laughs> 틀려지는데. 뜨기님이랑 사꾸님은 뭔 말인지 알지? 오늘 됐다고 내일 되라는 보장이 없다 이 말이야 내가. 뜨기님은 그게 뭔 말인지 알지? 나를 많이 경험해봐서 오늘 됐다고 복자님.
아니, 오늘 됐다고 내일 되는 게 그게 내 말이 그 말이 아니라 16단이 이제 할 만한 단수 되는 거지. 기본 단수 되는 거. 아니, 내 말이 그 말이지.
아, 이거 암사님이 또 뭐 가르쳐줘서 그래. 웃지 마! 말하는 나도 가슴 아파.
그럼 내가 16단이 이제 16단 뭐 쉽게 시클 되겠네 이 말이 아니잖아.
<laughs>
4, 3,
지용님 밑에 물은 어때? 온천수 따뜻해? 차가워? 봄 돼서 따뜻해? 미직지근해? 어때?
아니 근데 진짜 그거 안 가지고
장롱함, 먹혔어 나. Oh my god. 내가 물 어쩐가 봐볼게. 이곳은 차가운 것 같아. 이거 왜 안 올라가? 나 올라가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가지냐?
오늘 자기야 장롱 한번 이번에 엎을게. 언제 날 잡아가지고.
그거 맞아.
아 그래, 다 전체를 옷 자체를 엎고 버릴 거 버린다고. 작년에 안 입었던 거 버리고 겨울에 안 입었던 거 보관만 해놓고 쓰지도 않는 것들 그런 거.
조심해라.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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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해 우와 우와. 이거 너무 힐이 쉬운데? 이상하다. 어제 왔을 때만 해도 이렇게 안 쉬웠는데 희한하네. 어제 18단이었던가?
4, 3, 2, 1.
역변 차단. 지용님 나 세모 차단했어. 잘했지? 아 근데 사마리님 법사 안 하신 것 같았는데. 아, 외계인 아니에요. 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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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끼야 삐야 삐야 뼈 뼈 뼈 뼈. 저 맞아요. 예전에 복자가 아니지요. Unbelievable 하지요. 저도 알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저에게 복수를 가르쳐준 분이 계시는데 나한테 맞춰서 그냥 나를 간파하시고 그냥 복자님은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이런 거 쓰세요. 특성 이거 취소하세요. 복자님 그렇게 하면 힐을 할 때 힘들어요. 이거 하고 이거 하세요. 복자님 지금 이거 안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가속이 느려서 안 돼요. 이러면서 죽을 똥 살 똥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그 자체
포기하지 않고 아주 unbelievable하게도 나 같으면 진작에 때려치고 웜 이 사람 가망 택도 없다.
조심해.
가르쳐봤자 던전 끝나면 리셋되고 던전이 뭐야 네임드 잡고 있을 때 리셋되고 가망이 없다 이랬는데
조심해.
조각과 어둠 그리고 망자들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4, 3, 2, 1.
일어나라.
조심해라.
와 이러다 죽겠다. 와 죽을 것 같았어.
나는 종말의 전령이다.
조심해라.
피할 데가 없더라고.
조심해라.
우와 우와 우와해. 달비님 어디 갔어? 우리 달비님 죽으면 안 돼.
조심해라.
달비님 죽지 마.
조심해라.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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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조심해라.
망자들이 일어나라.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심해라.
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Oh my god, oh my god.
조심해라. 4, 3, 2, 1.
4, 3, 2, 1이 뭔데? 아, 전화.
조심해라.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공술의 공수고 마하반야. 옴마니 반메용. 오오오오. 나 잘하지. 베토님. 베토님이 알고 있는 추복자가 아니라 이 말이야. 나는 강력해졌다 이 말이야.
일어나라.
조심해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죽는 수가 있다 또.
조심해라.
Oh my god. 나가 아닌 것 같지. 그러나 맞아. Unbelievable 시클이다. 이게 얼마만에 시클이냐. Oh my, 이상했다. Unbelievable하다. 고마워 여러분. 나도 이상을 하네. 이거 뭐냐? 발? 이거 필요 없다. 오메, 감사드려요. 덕분에 이상도 해보고 나가 시클도 해보고 미션도 성공했어요. 모두 만난 점심 드셔유. 미터기를 보니 <laughs> 복자님이 맞군. 살리면 됐쥬. 고마워요 모두. 밥 먹으러 가세. 밥 먹으러 가세. 이제 밥 먹을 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미션 클리어했어요. 고마워요. 어허, 내가 지금 장장 며칠째 미션 걸었는데 3일 만에 성공한 건가? 오메 말고군 미션 클리어 소리.
미션 성공.
아줌마 소리는 싫은데 이 빵빠라 빵빵빵 마음에 들어. 아줌마 소리는 마음에 안 들어.